네, 에반 핸슨 역을 맡은 박강현입니다. 저는 사실 이렇게 무대에 오래 있는 캐릭터를 몇 번 맡아본 적이 있는데 무대 위에 오래 시간이 길면 있는 시간이 되게 힘들거든요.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특히나 이 에반 핸슨 같은 경우에는 어, 대사량도 많고 뭐 감정적으로도 이제 되게 조금 어려운 그런 작품인데요. 어, 사실 저는 이 작품을 한 해 한 해 끝내면서 그날 저녁에 집에 가면서 혹은 낮에 집에 가면서 좀 후련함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제 안쪽에 있는 어떤 상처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이 작품이 치유해주고 힐링을 해줬던 게 아닌가 싶어요. 제 공연을 보는 많은 제 지인분들은 저에게 어, 너무 힘들겠다, 어, 어떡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진짜 서울에서 삼십팔 회 하는 동안 매 공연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힘들었지만. 어, 제가 이 작품에 대해서 마지막 소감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작품 안에 있던 떠올랐던 가사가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뭔가 대단한 걸 이뤄본 적이 없다고 해도 그 인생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그 말을, 그 말이 되게 가슴속에 많이 와닿더라고요. 제가 뭐 어렸을 때도 조금 스스로가 한없이 작게 느껴지고 그럴 때가 많았었는데 어, 아마 그런 부분 부분의 어떤 가사나 대사들이 저를 많이 치유해줬던 게 아닌가 하네요. 그리고 그 마음들이 어, 여러분들에게도 조금, 조금이나마 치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세상의 모든, 어, 에반과 코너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손을 내밀어주고 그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디어 에반 핸슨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박강현이었습니다.